이제 속 시원하냐? 조금만 참지. 을 쑤셔야만 했냐?
와. 약간
내가 알아서 다 정리하고 너한테 갔을 텐데 결국 다 파국이 됐잖아.
진집 주차장에 세워져 있는 차예요. 차가 세워져 있는 거야. 여친이 몰래 차를 뽑았나? 젖은 티셔츠.
진 티셔츠,
야하다.
저 빨간색, 어!
남팬.
그래.
팬티요?
하이였어, 하이.
와우. 저게 여친 집에 있다고요, 지금?
자, 저는 이만.
자,
스탑이요.
야, 나도 같이 가.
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출근하고 없는 여친의 집에서 남자 팬티를 발견하니까 피가 거꾸로 돋더라고요.
야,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어떻게?
어?
저는 여친 집에 있는 모든 방문을 다 열어봤습니다. 여친 방문, 화장실 문, 설마 설마 아니겠지 하는 마음으로 하나씩 문을 열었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어.
그런데 불현듯 확인 안 한 문이 생각났습니다.
어디 어디?
베란다.
여친 집엔 화장실이 두 개였거든요.
보일러.
아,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
열어, 열어! 뭐야, 동영상!
오!
와!
오! 우와!
뭐야!
난 못 봐.
아, 빨리, 빨리!
아, 이걸 어떻게 찍었냐.
난 못 봐, 난 못 봐. 난 못 봐, 난 못 봐.
어떻게 찍었냐.
아, 소름 끼쳐.
진짜? 진짜로?
잠겼어.
거짓말하지 마.
이거 진짜 보내준 거래요?
나 귀 막을래.
저거는
분명 안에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 오만 가지 상상을 하니까 다리가 떨리더라고요.
예.
다리 떨리지.
얼굴을 보면 순간 이성을 잃고 싸우게 될 것 같아서 일단 나왔습니다.
아, 뭐야!
왜 나와?
그리고 여친에게 연락을 했죠. 그런데 뭐야, 너 진짜 남자 있었던 거 맞지?
혹시 내가 더러워? 혹시 내가 더러워?
<laughs> 뭐야, 이건 또.
그럴 수밖에 없겠지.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그냥 친한 오빠인데 나 출근하고 없는 동안 잠깐 집 빌리겠다고 해서 있으라고 한 거야.
아니.
나 오늘 밤 근무라서 11시에 나왔고 그 오빠는 11시 반쯤에 들어갔어. 우린 마주치지 않았다고.
너 같으면 그 말을 믿을 수 있을 것 같아? 그 남자 너 출근하고 11시 반에 집에 들어갔다며? 근데 입차 기록은 8시 49분이고 음식 배달은 9시 24분에 왔는데 그때까지 안 들어가고 뭐 했대?
와, 이건 빼박이다.
그때 그냥 주차만 해놓고 뭐 살 거 있다고 그래서 나갔다 왔어.
음식은 2인분이나 배달 왔던데
몰라. 그냥 갔다 와서 먹었대. 너무 배고파서 2인분 시켰겠지.
그 남자랑 했던 카톡 내용 캡처해서 보내줘.
아, 미안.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기니까 아, 막 화가 나가지고. 지웠네? 지웠네?
어?
유후!
요즘 카톡 복구 가능하니까 복구해서 보여줘.
아, 복구 가능해?
아, 미안한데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
아, 그래도 한 번만 보여주라.
아우, 그렇게 의심스러우면 헤어지던가. 아, 구차하게 왜 이래? 응?
아이.
내가 아무 일 없었다고 했잖아. 했잖아.
답이 나왔네, 이건.
참. 그렇게 끝까지 진실을 알지 못한 채 지냈고 저희는 사소한 문제로 싸우다가 잠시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어?
또 잠시 시간을 갖네요.
그런데 한 달 뒤 여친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나 너 없으면 못 살겠어. 나 너 없으면 못 살겠어.
아, 뻔뻔하다, 진짜.
뭐야? 갑자기 씨. 아, 기분이 확 안 좋아지네.
이제 솔직하게 말해줘. 너 얼마 전에 여행 간 거 누구랑 간 거니?
그 오빠랑 갔어. 그 오빠랑 갔어. 마지막으로.
아, 어떡해.
욕실에 있던 남자 맞지? 그 새끼는 도대체 정체가 뭐야?
전 남친이었어. 전 남친이었어. 근데 그 사람 곧
아, 아.
결혼한대.
어?
결혼한대.
어? 뭐야?
뭐?
아,
결혼할 여자가 있는데 너랑 계속 만난 거야?
응. 나 그 오빠한테 매번 버림받았어. 이번엔 정말 결판을 지으려고 마지막 여행을 갔는데 결국 그 여자한테 간다고 그러더라. 이제 정말 끝이야. 끝.
알고 보니 욕실남은 여친의 전 남친이었어.
와.
욕실남 진짜.
심지어 결혼할 여자가 있는 전 남친.
아, 얘들 진짜 안 되겠다.
여친은 바람난 전 남친에게 이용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용당했다고?
그리고 그것은 저에게 대물림되고 있었고, 너 랑 같이 있었잖아.
그렇지.
내가 누워있는 침대에 가 누워있었으면 게임 끝난 거라고. 게임 끝난 거라고. 나 가지고 장난치고 날 보험으로 두고 사람 마음 가지고 장난친 거 너라고.
와.
힘들어서 네 말대로 그 오빠나 만날까 고민을 하게 되네.
와.
그 오빠나 만날까 고민을 하게 되네.
와.
그냥 너가 알았으면 좋겠어서 보내줄게.
뭘?
무서워. 사진이야.
아, 제발.
어?
너는 그 어떤 여자보다 흔들리지 않았어.
뭐야?
나랑 놀러 가서도 단 한 번도 잠자리 안 하는 거 보고 넌 정말 진득한 애라는 게 보였어.
에이. 시켜내 시켜내.
그래서 내가 널 좋아해.
뭐야.
걔는 아직 어려서 네 진가를 몰라. 더 철들고 키도 한 몇 센치 더 크고 경험해봐야 알아.
그 얘기 네가 알았으면 좋겠네.
어.
바람녀로만 남겨지고 싶지 않아서 보여줄게. 잘 지내라.
짠내.
사람 마음을 가지고 논 여친이 괘씸해서 복수라도 해야 하는 건지, 머리는 아니라고 하는데 마음은 그녀를 향해 있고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진짜 갑 중에 갑이 나타났네요. 난 내가 읽으면서 내가 갑인 줄 알았는데 갑이 또 있었네.
예라이. 우와.
왼쪽에는 무슨 그 즉석밥이고,
그 즉석밥이고.
싹 정리가 돼 있네요. 집이 엄청 깔끔하게.
예.
우와, 깨끗해.
아우, 엄청
동영상이에요?
깔끔하다, 깔끔하다.
깨끗하네. 아우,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깔끔하다.
아, 이런 집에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네.
<laughs> Good.
Good.
근데 저게 왜 또?
너무 놀러 가는 place잖아요.
곧 있음 도착.
어디 가? 나 몰라. 나 어디 간지, 어디 가?
나 연수 간다고 했잖아.
다행이다.
아, 잠깐만, 연수 간다고 한 적 없는데?
왜 그래? 자기 내 말 흘려들은 거야?
어?
서운하다.
저 카톡에 약간 당황스러움이 보이는데 지금?
했었나?
잘못 커플티 아니에요?
저 뭐지?
택배로 배달된 옷.
또 사진 보냈어.
잘 입을게요. 우리 예쁜이 최고. 뽀뽀.
이게 왜? 남편이 스카처럼 보낸 인증샷. 이 깨톡까지 받고 나니 우리의 연애에 위기가 찾아온 게 확실해졌습니다.
와, 내가 아까 그랬잖아.
남친 집을 청소한 것도 택배를 보낸 것도 제가 한 게 아니거든요. 제가 한 게 아니거든요.
와우.
맞다.
솔직하게 말해.
미안해. 근데 자기가 기분이 나쁠만 하다.
빠른 사과.
근데 나도 너무 답답해.
자기 변호.
동정심의 호소.
아니 사실 사이트로 전화도 해봤는데 주문번호를 모르면 누가 주문했는지 알려줄 수가 없대.
오, 좀 디테일한데?
내가 누군지 알면 이렇게까지 하겠어?
이 말도 맞아.
말도 안 돼.
저런 사이트를 운영해본 사람으로서 알 수 있습니다.
주문번호 몰라도 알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알 수 있어?
네.
배송된 것도 주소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래, 주소지로.
헛소리인 거죠.
하나만 하는 소리를 하면서 변명을 하는데 솔직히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3개월 전부터 남친이 봉사활동을 다니느라 주말에 만나지를 못했어요.
3개월 됐네. 3개월 됐어. 그 여자랑. 어? 왜 찍었어, 남친?
불 켜져 있어. 불 켜져 있어. 남친 집에 정확하게 불 켜져 있어요.
환하게 켜져 있어, 환하게.
야, 저러면 진짜 등골이 오싹하겠다. 근데 저기서 실루엣 두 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엎치락뒤치락?
이상하다 싶어서 비밀번호를 누르는데
어떡해.
아, 뒷목이 뻣뻣해진다.
삐삐삐삐삐삐삐.
어? 어쩐 일이야?
어?
헐.
왜 집에 있어?
아, 봉사활동이 취소가 돼가지고 집에서 좀 쉬고 있었어. 근데 자기야, 나 좀 나갔다 와야 되는데.
어? 어딜 가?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남친. 너무 찝찝해서 남친이 외출하고 올 동안 집에서 기다리겠다고 했죠. 그리고 그날 밤.
예쁜이?
예쁘니.
예쁜이, 그다음 뭐야?
마님. 그러니까 예쁜이와 마님이 다른 사람인 게 지금 이상한 거잖아요. 그죠?
남친의 깨톡 즐겨찾기 목록을 보니까 기가 막혔습니다. 남친이 양다리를 걸치고 있었거든요.
하늘 예쁘지?
진짜, 진짜.
자.
나처럼?
무슨 말이 듣고 싶은 거야?
알면서 해봐. 저게 뭐예요?
니은 디귿 이음 쌍비읍.
느느뿌가 뭐예요?
너도 이뻐.
너도 이뻐.
아, 속 풀린다.
아따 좋았겠구만.
마님, 나 오늘 니가 보자는데 괜찮아요?
듣고 내일 가?
미안해요.
아, 원래 마트로 가기로 했는데 깼나 보다, 약속을.
자,
양쪽에 다 보내, 저걸 또?
해장 중.
근데 약간 미친놈 아니에요? 어떻게 똑같은 사진을 양쪽에다 보내?
남친이 그 여자에게 보낸 깨톡을 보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흐르더라고요. 그런데 남친은
아, 원래 그냥 오빠 동생 사이였는데 술김에 실수로 한 번 잤어. 한 번 잤어. 근데 아무리 실수지만 잠자리하고 나 몰라라 하는 쓰레기가 되고 싶진 않아.
뭐야?
쓰레기가 되고 싶진 않아.
뭐야 그거는. 남친은 평일에 저를 만나고 주말에 그 여자를 만나고 있었습니다. 봉사활동 간 거 그거구만.
탈클래스인데 이거?
그러니까 평일에 자기 집이 청소되어 있는 걸 보고 당연히 제가 한 줄 착각하고 깨톡을 보냈던 거죠. 뿐만 아니라 그동안 저에게 잘못 보낸 깨톡들도 다 그 여자에게 보낼 걸 잘못 보낸 거였습니다. 너 그거 아니야? 네 발등 네가 찍은 거야. 네가 그날 처음 나한테 깨톡 잘못 보내지 않았으면 난 깜쪽같이 계속 속았겠지.
수요일에 청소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네가 한 건 줄 알고. 아유, 아, 내 실수야.
머리도 나쁜 놈이 무슨 배짱으로 양다리를 걸치냐?
그런 넌 이제 속 시원하냐?
뭐? 내가 뭐?
조금만 참지.
뭘 참.
굳이 그걸 들쑤셔야만 했냐?
와.
내가 알아서 다 정리하고 너한테 갔을 텐데 결국 다 파국이 됐잖아.
나 때문이라고? 나 때문이라고?
배그 이겼다. 베린이 육성 중. 리얼 닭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이게 왜?
또 게임에서 치킨 먹은 거야?
응, 퇴근하고 딱 1시간만 했어.
누구랑 했는데?
아, 우리 팀장님 베린이라 요즘 내가 육성 중이거든.
팀장님 여자분이시라며. 그 팀장님 오빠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니야?
진실이 궁금해?
아니, 말하지 마. 아.
사실 내가 예전에 팀장님한테
아하, 나온다 또 길게 나온다 또.
울 때 한 대만 쳐줘요.
고백했었거든.
응?
말 못하게. 울 때 한 대만 쳐줘요.
응?
말 못하게.
바로 차였지만.
카톡이야.
그만해.
아.
여친님이 당신을 영구 삭제하였습니다.
에이, 왜 그래?
게임하다가 진짜 친해져요.
2시간 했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남녀가 2시간 동안 통화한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빠, 1시간 넘은 것 같은데 배달 음식 시킨 거 올 때 안 됐어? 전화 한번 해봐.
그러게.
알랄랄랄랄랄라. 알랄랄랄랄랄라.
어? 왔나 보다. 여보세요? 네? 호? 호?
호텔이라고요? 아, 네. 아, 죄송합니다.
다 들었거든? 폰 이리 안 내놔?
아, 소름 돋는다 이거.
남친의 폰을 뺏어서 배달시킨 주소를 봤더니 진짜 호텔이었습니다.
에휴.
당연히 저랑 간 곳은 아니었고요. 이 호텔은 언제 간 거야? 아니, 누구랑 간 거야?
아, 오해야. 게임하러 갔어.
뭐야? 참.
응?
다시 거짓말 시작이야? 호텔이 PC방도 아니고 누가 호텔에서 게임을 해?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로 PC방 같은 호텔이란 말이야. 게임돌이 천국이라고.
그럼 PC방을 가.
여기 사양이 얼마나 좋은지 알아? 봐봐. 완전 쩔지? 의자도 진짜 푹신하고.
어?
아니 누가 게임 좋아한다고 호텔 같은 PC방을 가면 갔지 PC방 같은 호텔을 누가 가냐고.
PC방 같은 호텔이라니. 진짜 거짓말도 다채롭게 친다 생각했죠. 그런데 진짜였더라고요.
오,
PC가 너무 좋은데?
와. 네.
이거 거의 뭐 PC방을 떼다 붙였네.
저렇게 해놨네.
PC방이 다 닫으니까.
아예.
근데 너무 좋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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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
그런데 집에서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뒤통수가 싸해지는 겁니다.
누구랑 갔냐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못 들은 겁니다. 헉, 팀장.
팀장.
그래서 누구랑 간 건데?
새벽에 뭔 소리야.
호텔 누구랑 갔냐고!
아, 진짜 자기야 왜 그래? 나 못 믿어?
그놈의 용산.
진짜 내일 용산 가야겠다.
우리 연애 포맷하기 전에 얼른 대답해.
팀장님이랑 갔는데
와, 뭐? 그 여자 팀장님?
그 랩업만 하고 왔어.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PC방도 못 간다고.
게임이든 뭐든 여친 있는 남자가 딴 여자랑 단둘이 호텔 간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대체 이 답 없는 싸움을 언제까지 해야 할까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했지만 오류난 남친을 복구할 방법이 있을까요?
신이랑 팀장님 사이 어떻게 보여요?
충분히 의심스럽죠.
우리 예.
도대체 여자 팀장이랑 호텔방에 들어가서 끌어하는 회사, 도대체 어떤 회사예요?
근데 이게 처음에 약간 고백 뭐 이렇게 했다가 안 되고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팀장님이랑.
그러니까요.
맞네, 맞네.
사실 게임하면서 엄청 친해지거든요.
맞아요.
호텔에 들어가서 저걸 했다? 이게 아무런 사심이 없다? 이거는 말이 안 돼.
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을 텐데.
그렇죠.
이 포인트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알면 당연히 너무나 화를 낼 것을 당연히 알았을걸?
그럼요.
근데 어쨌든 그 선택을 한 건 남자친구이잖아요. 감정이 없어도 이미 애인은 없는 거고.
말 그렇죠. 무례한 거죠.
감정이 있다면 그건 뭐 끝난 거고요.
맞아요.
자, 이런 남자와 10개월 사귀었으면 많이 사귀었습니다.
진짜 고민녀를 정말 사랑하고 아끼고 미래를 생각하는 그런 남친이라면 저런 일 자체를 만들지 않아요.
그럼요.
여친이 상처받을 만한 일이면 자기가 어떻게 해서든지 잘 걸러서 얘기를 하고 피했어야 되는데 스스럼 없이 그냥 얘기한다? 제가 볼 때 이거는 여친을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